강아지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될 다섯 가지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충분한 관심과 애정을 제공하세요. 강아지는 사랑과 관심을 필요로 합니다. 상호작용, 적절한 사회화를 위해 다른 사람과 다른 동물과의 만남을 가지세요. 이. 규칙과 일관성 있는 교육을 제공하세요. 기본적인 명령어를 가르치고 양성 강화를 통해 원하는 행동을 장려하세요. 삼. 적절한 식사와 건강관리를 유지하세요. 건강한 강아지를 키우려면 적절한 식단과 규칙적인 식사를 제공해야 합니다. 건강검진, 예방접종, 구충제를 잊지 마세요. 사. 적절한 활동을 제공하세요. 산책과 놀이 시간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정서적인 필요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장난감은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오. 안전한 환경과 적절한 휴식을 제공하세요. 강아지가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위험한 물건이나 독성 물질에 대한 접근을 막고 편안한 잠자리와 쉴 수 있는 공간을 준비하세요. 이렇게 하면 강아지와의 생활이 즐거워집니다.